화질이 안 좋나요? 아, 이거 지금 햇볕이 비쳐서 그런 거 아닌가요? 끊기진 않나요? <clears throat> 처음부터 없는 내일 기대만큼 두려운 미래지만 나와 함께 달려가는 거야. 힘이 들면 그대로 멈춰 눈물 흘려도 좋아. 이제 시작이란 마음만은 잊지 마. 내 전부를 거는 거야 모든 순간을 위해. 넌 알잖니 우리 삶엔 연습이란 없음을. 마지막에 비로소 나 웃는 그날까지 포기는 안해. 내겐 꿈이 있잖아. <clears throat> 내 전부를 거는 거야 모든 순간을 위해. 넌 알잖니 우리 삶엔 연습이란 없어. 마지막에 비로소 나 웃는 그날까지 포기는 안해. 내겐 꿈이 있잖아. <clears throat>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일 처음에 부른 곡을 한 번 더 할 거예요. 한 번 더 하고 그리고 또 한 곡 더 하고 두 곡 딱 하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제가 제일 처음에 불렀던 노래를 제일 마지막에 부를게요. 처음과 끝을 마지막으로 장식을 하고 지금은 제가 다른 노래를 부를게요.